안녕하세요. 개인투자조합 결성 등록 운영하는 방법의 저자 조홍서입니다. 오늘은 이제 연말 연시가 되면은 개인투자조합에 투자 확인서도 신청해야 되고 연말 정산 시즌이 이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어, 중소벤처기업부에서요, 소득공제에서 이제 세액공제로 전환했죠. 지난해 세법을 개정해 가지고 어, 이천십팔 년 올해 십일월 일일부터 시행됐습니다. 어, 소득공제가 이제 그 조세특례 제한법에 의해서, 어, 조특법 제십육 조, 어, 이하에 보면요, 삼천만 원 이하는 백 퍼센트, 또 삼천만 원 이상 오천만 원 이하는 칠십 퍼센트, 오천만 원 이상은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 받을 수 있도록, 어, 개인투자조합이 벤처기업에 투자하게 되면요, 이러한 그 특혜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소득공제를 받으려고 그러면 투자 확인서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공부할 개인투자조합에 공부할 부분은 우리 교재 육십사 페이지에 있는 투자 확인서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개인투자조합에 출자한, 어, 경우에는요, 개인 소득공제를 받기 위해서, 어, 투자 확인서를 받아야 됩니다. 그 투자 확인서를 신청할 때, 어, 유의해야 될 그 세 가지 점이 있는데, 이 중요한 겁니다. 삼 년 동안은 그 지분이 변동 없이 그대로 투자한 것이 유지가 돼야 됩니다. 삼 년입니다. 그리고 투자 당시 벤처기업이 아닌 경우에도 또 소득공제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뭐 기본적인 거죠. 결국 개인투자조합은 벤처기업에만 투자를 해야 됩니다. 또 타인의 출자 지분이나 투-, 투자 지분을 양수하는 경우는 안 된다. 원천적으로 본인이 직접 투자한 경우에만 이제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 세법이 개정이 됐기 때문에 고도, 고소득자들이 이제 개인투자조합의 엘피 투자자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직이나 대기업 임원들, 전문직이라 그러면 뭐 변호사, 의사, 세무사, 공인회계사, 아, 등등, 어, 고위 또 공무원, 대기업 임직원들이 이제 소득세를 증세했기 때문에 신규 구간이 생겼어요. 그, 그래서 소득세가 최고 사십이 퍼센트까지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사십이 퍼센트까지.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간에 의해서 소득공제를 받고 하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그 대기업 임원이나 전문직에 있는 변호사, 의사 등 이러한 분들이 이제 십삼월에 월급, 십삼월에 세금 폭탄, 어, 된, 된 것 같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원래 이러한 그 소득세 증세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많은 고소득자들이나 또 전문직에 있는 분들이 벤처, 벤처 투자를 통해서 소득공제에 이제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 이러한 그 소득공제가, 어, 범위가, 어, 조세특례 제한법에 의해서 이렇게 넓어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이 개인투자조합에, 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구일삼 대책 때문에 부동산에 몰려있던 자금들이 굉장히 그 투자할 곳을 찾지 못하고 있고, 또 이 부동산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얘기 드리자면, 어, 이 부동산에는 지금까지 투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 부동산에까지도 우리가 그 부동산 분야도 벤처기업으로 인증받을 수 있도록 이제 개정이 되었다라는 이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키포인트는 투자 확인서, 또 부동산 분야도 벤처기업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그 올해 이천십팔 년 올해 개정된 내용을 갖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 변호사, 뭐, 어, 이런 대기업 임원, 임직원들이 절세 방안으로 지금까지도 많이 개인투자조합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계셨는데, 더욱이 지금과 같이 그 정부 정책하고 지원이 지속적으로, 어, 개인투자조합에 벤처기업 투자하면 소득공제를 받는 쪽으로 많이 확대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이 투자에 들어오고 계시고, 어, 이렇게 또 구일삼 대책 때문에 부동산 투자가 지금 좀 외면받고 있고, 많은 분들이 이제 주식이나 펀드, 금융상품에 투자하지만은 이 또 수익 내기가 그렇게 만만치 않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이 개인투자조합은 소득공제를 받으면서 또 수익성까지 같이 가져갈 수 있는 두 가지를 병행할 수 있다. 한 가지는 공제, 수익 공제를 통해서도 어떻게 보면 수익을 더 얻을 수 있는 거고요. 소득공제를 통해서 또 이 벤처에 투자해 가지고 그 투자 이익이, 토지 이익이 또 생길 수 있는 이러한 두 가지, 어, 투자 효과를 갖고 있는 개인 투자조합에 많이 투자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투자 확인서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투자자 엘피라고 하죠. 지금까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 분들은 이제 엘피, 지피를 이제 많이 보셨는데, 지피가 결국 조합장이에요. 엘피가 투자하시는 분들입니다. 어, 신청을 의뢰받은 벤처기업에서 투자자들의 투자 확인서 발급을 일괄해서 중소 지역에 있는, 어, 중소벤처기업부에 이렇게 구비서류를 갖춰가지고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온라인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우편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온라인 신청이 굉장히 편하니까 대부분 이걸로 하시겠죠. 우리가 그 서류 구비해야 되는 게 투자 확인서 발급 요청 공문, 뭐 이건 어렵게 얘기하지만 그냥 신청서입니다. 투자 명세표, 출자, 투자 확인서 지피로부터 받게 되죠. 그리고 투자 기업의 등기부 등본, 또 주식대금 보관증 사본, 뭐 이런 기본적인 서류 이렇게 일곱 가지. 벤처기업이 돼야지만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벤처기업 확인서 사본을 보내줘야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전부 GP, 업무집행조합원인 우리 조합장, 펀드매니저라고도 하죠. 이러한 업무집행조합원 지피가 아, 맡아서 해야 되는 일이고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꼭 그 소득공제 투자 확인서를 받기 위해서 세 가지의 조건이 구비돼야 됩니다. 삼 년간의 그 지분이 유지되어 있어야 되고요. 투자를 계속 하고 있어야 됩니다. 또 벤처기업이 아닌 경우는 안 되고요. 타인의 출자 지분이나 투자 지분에 어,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구주 매출, 구주 매입하는 거죠. 주식 양수도 계약에 의해서 신주 발행하는 무자본 신주 발행한 주식에 어, 투자하는 것이 우리 개인투자조합에 있는 어, 이 투자의 조건이죠. 선별 조건. 그래서 우리가 어, 먼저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얘기 같고요. 그래서 우리 소득공제 신청은 출자 또는 투자 확인서를 가지고서 개인 투자조합 엘피가 직접 하든지 지피를 통해서 도움을 받아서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 이러한 내용들을 이제 오늘 설명드리는 내용입니다. 벤처기업에 직접 투자를 장려해서 만든 제도가 소득공제 제도예요. 이게 어디에도 없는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소득공제 범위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벤처기업 구주를 매입하는 경우에는 안 된다라는 내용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뭐 그런 분들 별로 없겠지만은 처음부터 벤처기업에 투자하신 분만 소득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반드시 신주를 출자하거나 유상증자 참여한 경우에만 받을 수 있다. 아, 이러한 내용을 여러분들 오늘 숙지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투자기업에. 또 전환사채라든가 우리가 어, 알씨피에스 또 씨비, 비더블유, 신주인수권부 사채죠. 비더블유 아니면 씨비 전환사채를 통해서 하는데, 이러한 경우에도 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 어, 오늘 주된 어, 내용입니다. 투자 확인서를 받아야 어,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이러한 업무들은 전부 지피가 어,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이 소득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어, 출자한 날이 속하는 날부터 이 년이 되는 날이, 어, 과세년도까지 소득공제 받고 싶은 연도에, 어, 좋은 연도에, 어, 소득공제를 신청하셔도 됩니다. 또 우리가 이러한 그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소득공제를 가장 높게 받고 싶다, 그런 한, 그런 해에 소득공제를 받아야 가장 소득공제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또 본인 소득의 오십 퍼센트까지 소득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소득공제를 해주는, 어, 이유는 우리가 벤처기업에 장기 투자를 좀 해달라, 이러한 뜻에서, 어, 삼 년 전에 그 지분을 매각하거나 투자를 회수하게 되면은 이러한 소득공제는 무효가 됩니다. 결국은 장기 투자를, 어, 유도하는 어떤 그러한, 어, 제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그 소득공제를 받으려고 그러면은 소득공제 신청서하고 투자 확인서를 그 관할 세무서장에게, 어, 제출해 가지고 받는 겁니다. 이러한 거는 그 홈택스 소득공제를 받을 때 홈택스에 보면은 그 개인투자조합 소득공제 받는, 어, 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그 내용들은, 어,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이 급 과정에서, 어, 그런 홈택스의 실제 내용들을 또, 어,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개인투자조합, 어, 내용들을 조금 보시려 그러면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어, 요 밴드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누구나 가입하실 수 있어요. 들어오셔가지고 공부하시면 되고요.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일 급, 이 급 과정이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보시면 되고요. 여기 올해 아, 이 급하고 일 급 자격 과정은 이미 끝났습니다. 일 급, 이 급 과정은 지금 그 마감을 했고요. 신년도에 이제 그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날 개인투자조합 관리사 이 급 양성과정 또 이 급 자격시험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천십구 년도, 어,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 나도 펀드 매니저가 될 수 있다. 나도 사모펀드 업무집행조합원이 돼서 우수한 벤처기업에 투자할 수 있다. 어, 올해 이천십팔 년부터 소득공제 혜택이 대폭 상향했다. 이러한 내용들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 벤처 인증까지 받을 수 있다. 벤처 기업이 아닌 곳에 개인투자조합이 투자를 하게 되면요, 벤처 인증을, 어, 받을 수 있는 이러한 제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 과정을 공부하시려면요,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세 시 반부터 여덟 시까지 그날 공부하고 이 급 양성과정 수료하고요. 바로 그 자리에서 이 급 자격시험까지 해서 응시할 수 있습니다. 어, 비용은 구만 원이고요. 이 서울 서초동에 있는 교대역 십삼 번 출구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세미나실에서, 어, 이러한 과정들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홍봉기 사무총장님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공일공 삼공삼삼 구공칠사입니다. 조금 더 깊은 그러한 그 이 급, 일 급 과정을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이천십구 년 매년 삼월 삼, 육, 구, 십이, 그러니까 분기마다 분기마다 일 급 과정이 있습니다. 개인투자조합, 우리 그 교재 이름이 결성 등록 운영하는 방법 같이 이 급 과정에서는 개인투자조합 결성 등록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드리고요. 일 급 과정을 통해서 개인투자조합을 운영하는 아, 깊숙한 내용까지, 또 회사법, 상법을 통한 어, 그 회사 투자하는 방법, 또 회사를 운영하는 방법, 또 채권 관리에 관련된 내용, 이러한 것들을 깊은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삼월에는 지금 그 삼월 십오일 금요일, 삼월 십육일 토요일 양 이틀간 걸쳐 가지고요, 일 급 과정을 시행할 예정이고요. 아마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계속 공지가 나갈 예정입니다. 이러한 공지들이 바로 개인투자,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개인투자조합관리사 밴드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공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요, 개인투자조합관리사 이 급 양성 과정하고 이 급 자격시험 과정은요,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날 실시하고요. 세 시 반부터 여덟 시까지 있습니다. 홍봉기 사무총장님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어, 벤처기업 제한업종 규제가 확 풀렸다라는 내용을 갖고 잠깐 좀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그 올해, 올해 오월 이십구일 날부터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 날부터 어, 시행됐습니다. 개인투자조합에도요, 부동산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이제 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벤특법, 벤처기업 육성에 관한 특별조치법 시행령 어, 공포하고요, 또 시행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부터. 그동안에 이십삼 개 업종은 벤처기업 확인을 받을 수 없도록 그 제한을 해놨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스물세 개를 뺀 열여덟 개 업종은 어, 이 규제를 풀어줬고요. 다섯 개 업종만 계속 그 제외가 됐는데, 그 다섯 개 업종이 일반 유흥주점, 또 무도 유흥주점, 주점업, 사행시설 관리 운영업, 무도장 운영업, 이런, 뭐 이런 것들은 좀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이런 그 업종 같이 보이죠. 누가 이렇게 들어도. 그리고 열여덟 개 업종에 대해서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 그런 내용을 좀 잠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벤처기업청 어, 그런 완화하는 이러한 내용들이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 날 어, 시행됐는데요. 부동산 임대업, 미용업 같은 업종, 벤처기업들이 그 사 차 산업, 지금 현, 현재 벤처기업을 하기 위해서 거기서 뭐 앱도 생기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꼭 부동산 투자, 뭐 미용실이 안 된다는 것도 이상하죠. 제가 아는, 어, 우리 협회 회원사에도 미용 관련 업종들 굉장히 많고 부동산 관련 업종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이런 길이 막혀 있어 가지고 우리가 개인투자조합에 어, 투자할 수 있는 길들이 이렇게 막혀 있었는데 이러한 길들이 열렸다는 이러한 소식들이 많은 분들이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에서는 이러한 내용도 좀 홍보를 하-, 드리고요. 이러한 그 기업을 운영하시는 또 임직원들이랑 대표님들, 우리 개인투자조합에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다. 이러한 내용을 갖고 오늘, 어, 공부합니다. 오늘 제목에 있는 것 같이요. 개인투자조합도 부동산, 미용업 같은 이러한 지금까지 규제업종들이, 아, 풀려서 우리 개인투자조합에 투자를 받을 수 있고 또 투자를 할 수 있는 이러한 길들이 열렸다는 이러한 내용을, 아, 갖고 오늘 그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예요. 어떤 업종이든지 다른 기업과, 어, 기술하고 또 융복합 해가지고 새로운 분야가 생겨날 수 있고 시장의 알파, 그러니까 시장에, 어, 새로운, 어, 산업을 창조해낼 수 있는 이러한 시대에 이러한 규제를 한다는 게 조금, 어, 시대에 뒤떨어진, 어, 발상인데, 올해 오월부터 이러한 그 벤처기업 제한업종 규제를 풀었다는 것은 굉장히 환영받고 박수받아야 될, 어, 내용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기획재정부하고 국토교통부하고 업계하고 의견이 이제 적극적으로 반영이 돼가지고 그동안 부동산 기업 또 미용, 어, 분야 이러한 데까지, 어, 확대할 수 있는 이러한 그 규제 사항에 대해서 오늘, 어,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가 그러면 그 열여덟 개 정도의 업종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들하고, 어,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스물세 개 중에서요. 그러면 여간업이 여지까지 여간, 숙박업 이런 것들이 좀, 어, 막혀 있었습니다. 길이. 근데 건물 임대업, 어, 또 부동산 임대업, 건물 개발 공급업, 건물 개발, 또 골프장, 노래연습장, 무도장, 어, 또 이용업, 미용업, 목욕탕, 마사지, 그리고 미용 관련 서비스업, 이러한 것들이 풀렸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희소식이죠? 이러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셔가지고요. 이러한 사 차 산업에 관련된, 어, 뭐, 그 새로운 기술들이 이러한 숙박업이라든가 또 마사지업, 욕탕업, 미용업, 또 이러한 그 노래연습장, 골프장, 부동산 개발업, 임대업, 이러한 내용들에서 여러분들이 그 찾을 수 있다면 상당히 여러분들 그 많은 기업들이 투자를 받을 수 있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전문직 변호사 등등, 또 대기업 임직원 등 고소득자들까지도 이러한 곳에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려서 서로 선순환으로 이렇게 투자의 길들이 많이 열렸다. 굉장히 희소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기술성하고 성장성을 인정받은 벤처기업이 어, 우수 벤처기업들이요, 투자하고 회수하고 또 투자하고 회수하는 기업 생태계의 선순환을 구축할 수 있는 이러한 길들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벤특법에 우리가 중소기업이 꼭 벤처기업 요건이 있어요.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벤특법 이 조에 있는 내용인데요. 중소기업이어야 돼요. 벤처기업은. 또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중에 하나에 해당되는 것이 벤처기업이다. 벤처 투자자로부터 오천만 원 이상 자, 및 자본금의 십 퍼센트 이상 투자 유치를 받은 기업이 벤처기업입니다. 기업 부설연구소를 보유, 연구개발비가 연 오천만 원 이상 매출액 대비 오 퍼센트 이상 사용하는 사업성 우수평가 기업이 벤처기업이다. 기보, 또 기술보증기금이죠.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보증대출 금액이 팔천만 원 이상이고 자산의 오 퍼센트 이상이 기술성 우수평가를 받은 기업이 벤처기업이다. 우리 벤처기업은 어, 개인투자조합으로부터 이러한 투자를 받을 수 있다. 오늘 굉장히 기쁜 소식입니다. 이 소식들이 이제 홍보가 안 돼가지고 잘 모르고 계시는데, 지금 이러한 그 숙박업, 또 미이용, 마사지, 욕탕, 어, 두발, 또 무도, 아, 무도장은 안 되죠. 어, 노래연습장, 또 골프장, 어, 임대업, 또 개발 공급업, 주거용 건물 개발 공급업, 이러한 내용들의 어, 사업을 영위하시는 어, 기업의 임직원들께서는 이런 개인 투자조합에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투자의 길이 열려 있다, 이렇게 좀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개인투자조합 결성 등록 운영하는 방법에 어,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기쁜 소식을 갖고 여러분들하고 어, 홍보할 수 있는 이런 길들을 어, 알려드려서 저도 기쁩니다. 많은 혜택들 받으시고요. 어, 여러분들 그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인투자조합 결성 등록 운영하는 방법의 조홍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